재밌게 놀다 오세요. 우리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옳지. 아, 눈으로 보는 거야. 뜯으면 안 돼? 눈으로, 눈으로.
하나, 둘. 꽃들 엄청 이쁘지?
어떤 나무 데려갈지 엄마랑 볼까?
이거 뜯을 거야.
어떤 거? 이거? 이거 너무 애기다. 조금 더 큰 거 데려가자.
저거 여보 20일에 한 번 정도 물 주면 된대. 유아 뭐 봐요? 어, 유아 위험해. 유아 물고기 어딨어?
저기다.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좀비야. 저기 또.
아빠도 손 잡아줘.
빨리 갈까?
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보고 싶어?
엄마 줄게.
만져 작은 보 아였다 내 비치네.
와, 다 똑같이 나와, 똑같이. 어딜?
갈 거야.
완전 위너지. 우와, 뭐야 이거? 너무 계속한 거 아니야? 뭐야? 아니 위에서 뭔가 팍 이야, 올라간다. 와. 야, 이거 뭐야?
여긴가?
위험해. 엄마한테 줄 거야.
엄마랑 손잡고 볼까?
엄마한테 갈 거야.
이거 봐봐.
위험해.
아, 그냥 눈으로 보일 거야.
여기가 그건가 보다. 자리 잡고 여보야. 빨리 가고 있어. 우와, 이거 잠자리 날라다닌다, 잠자리.
나 먼저 갈게.
꼭꼭 숨어라.
아빠 없다.
유아 아빠 찾아보세요. 아빠 너무 잘 보이네. <laughs>
뭐 묻었어? 털어? 어, 유아 털어. 와, 유아 잠자리도 많이 날아다닌다. 아빠 어딨지? 아빠 어딨지? 아빠 찾아야지, 유아. 끝까지. 또 숨어. 꼭꼭 숨어라.
제이와 씨 앞에 보고 뒤로 돌아서.
왜 거꾸로 가?
이렇게 다 주여 주냐?
응, 가자, 가자, 가자.
응?
응, 야, 올라가.
들어가 볼까?
야, 들어가자.
여기서는 물 아무거나 만지면 안 돼, 유아야, 알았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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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만해. 야, 아빠랑 요거랑 닫고 좀 구경 가자. 어?
안녕하세요 해야지, 유아야.
네, 안녕하세요, 해야지. 이거 아니, 여기 탈 거야. 옷 입고 타자.
유아야, 이제 타자.
이제 밖에 추워, 추워. 아니, 추워. 옷 입어야 돼, 옷 입어야 돼. 너 따라오고 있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아빠 따라갈 거야.
가보자.
물은 그냥 이거 부으면 되나?
아빠!
네.
다시 가볼까?
즐겁게 놀다 오세요.
네.
네.
파도 만들어 거야.
유아도 만들어봐.
유아도 만들어보자. 우리 숲을 만들어봅시다.
모아보세요.
짜잔!
짜잔!
완성! 안녕히 갈 거야.
꼬리 좀.
야, 맛있어?
꼬리 뜯어줄까? 그냥 먹을 거야? 어렵네. 꼬리가 제일 맛있다고. 누가 애껴 먹는 부위라고, 꼬리.
I know sooner or later it will come. The day that I know I'm in love. Will it feel warm and dry like a kiss in July? Will it chill down my